자, 보무도 당당하게 수비도 못하고 돌아오면서 자, 자, 이, 자, 이 세트입니다. 이 세트. 빵 대 박석현 선수. 박석현 선수 맞아요? 예. 어? 고석현 아니죠? 박석현. 아, 야, 신.
아, 그냥 석현 선수로 하죠.
그래, 석현 선수라죠.
네, 갑자기 저, 저도 헷갈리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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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진짜 무술하는, 무술을 했던 선수라 발동작이 현란해요. 그죠?
예.
근데 저 서원일 선수 지금 신준 선수 반바지가 너무 지금 펄렁펄렁한 거 아닙니까? 신준 선수? 어?
아, 저기 반바지가 허리 둘레에 맞추다 보니까 통이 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어떻게 <laughs> 통이, 야, 그래도 멋지네요. 어허, 이런 거는 좌수비가 탁 캐치하고 뛰어 들어가야 되는데, 응?
아까 그 공격수입니다. 십사 대 칠로 지고 있던 공격수.
그, 그 게임은 도대체 왜 진 겁니까? 도대체 십 대 칠, 십 대 칠에서 뭡니까? 이, 아주 이 팀 정신 나갔군요. 에? <laughs> 이 팀 정신이 나갔어요.
공격수가 게임할 맛을 안 나게 만드는데요, 저런요.
음, 음. 자, 리시브는 좋았는데,
그쵸.
아, 야, 역시 빵 선수의 A킥은 정말 진짜 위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최소한 저런, 저 정도 공은 세팅을 해줘야지. 뭐 하세요?
뭘 잘했다고, 뭘 여기 지금 스포츠 중계석 몰라, 씨? 네? 아니, 아니야. 이런, 이런 난동꾼 이거 어디 지금 방송국 카메라를 지금, 에이, 저, 저, 씨, 진짜, 확.
아, 지금 유튜브 중계하고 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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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영기 선수의 엉덩이가 지금 <laughs> 카메라 앞에 와가지고 지금 나이스 더, 어? 나이스 부 오바 같은데, 아, 오바. 어? 오바 아니야? 오바 아니고, 아, 이영기 선수가, 야, 리시브 좋아요.
아, 이쁘게 올라가십니다.
야, 올라간다.
점수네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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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용준 선수, 저,
이 서 있으면은 머리가 안 나가고 발이 나가게끔 돼 있어요.
어떻게, 어, 어, 서 있으면은, 수비의 올바른 자세, 아니죠. 세터 수비의 올바른 자세는 어떤 겁니까? 올바른 자세.
아, 제가 세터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자세. 저기, 빨리. 자, 자, 세터의, 세터의 올바른 자세. 폼을 한번 보여주세요. 세터의 올바른 자세. 자, 시범을 보여주겠습니다.
기본, 기본적으로 예, 세터는 요런, 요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약간 구부리면서, 아, 아, 좋아요, 좋아.
예, 이런 식으로.
음. 좋아요.
약간 다리 구부리고. 어허. 아, 이게, 이게 족구를 배울 때 딱 그 기본기가 딱 돼 있어야 되는데, 이 족구를
빨리 들어가래요.
응? 어?
아, 저는 예.
아, 해설자 지금 퇴장입니다. 해설자 퇴장. 지금 저 서원일 선수 때문에 지금 십사 대 서원일 서브, 서원일 선수의 서브에 십사 대 칠에서 역전패 당해가지고 지금 뚜껑 열려가지고 아주 오늘 저놈 새끼 너 뭘 잘했다고 너 웃어. 저, 저 용준이 저거. 응? 아이고 진짜. 아니 이 팀 뭡니까? 뭐 플레이가 이렇게 엉망진창입니까? 저. 자, 리시브 보겠습니다. 아, 이번 리시브 좋았어요. 칠십오 점. <laughs> 아이고, 양쪽 선수들 지금 유튜브 촬영하는데 플레이에 신경 좀 써주세요.
유튜브 올리면 맛이 안 나요?
어? 아, 이렇게 플레이가 이거 엉망진창이면 어떻게 이거 올리냐고 유튜브에.
민망해요.
민망해요. 좀 플레이 수준 높여주세요. 자, 자, 박석현 선수. 아, 멋쟁이 에이킥. 아, 무슨. 자, 이제 직접 서브 누러 오고 있습니다. 아, 서브 강력하니까 흔들리네요. 저건 뭡니까, 저거? 어허허허! 예, 그냥 강타 당하는 게 카메라에 그대로 지금 찍혔습니다. 이거 그대로 찍혔어요. 뭐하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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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중하시고, 자, 자중하시고 게임하세요. 자, 그래, 그래, 그래. 앞에 잘해라 이제. <laughs> 아하, 아하, 왜 이럴까요? 왜 이럴까요? 왜? 자, 신준 선수 지금 에? 왜요?
엄마는
시간이 벌써 한
잘 찬 거예요, 형님 이거.
내가, 내가 거기 있었으면 잡았지.
그러니까. 나 쳐다보고 공 굴러 가냐.
바로.
아웃 아웃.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안돼 안돼 안돼. 아, 어 제발 들어가. 아, 어 들어갔다. 됐다.
어.
신중하게. 아, 그런 걸 지금.
뭐야, 나 진짜. 아이, 잘하지 마. 뭘 잘해. 있어, 있어, 있어. 아, 오랜만에 네모 하나 하나 들어왔다. 아마, 씨. 미치겠다, 진짜. 어, 바로. 에이, 나 씨. 아우, 속 편해.
깜짝이 형! 잘 갖고 와, 돈!
누가 돈 벌었어요?
나가리 됐다. 에이! 어, 왜 이래요? 헤딩을 해줘야지.
이천 원, 이천 원.